안녕, 내 이름은 곱둥이. 나도 알고 보면 귀요미.
님 귀염이 아니야.
재밌게 건, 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태권.
안녕하세요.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아빠 태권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저번 주는 승급 심사를 보고요. 오늘은 승급 심사 발표! 드디어 노란띠가 됐습니다. 빰빠람빰빰빰빰빰빰 빰빰 빰. 자, 오늘 그래서 노란띠 승급 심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팬티 다 비쳐요.
자, 잠시 후에 만나요.
나도?
오. 자, 차렷. 이렇게 보시고요. 차렷. 이렇게 경례. 맹세 시작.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차렷. 경례. 자, 오늘은 승급심사 띵수열을 시작하도록
빰빠라밤 빰빰빰빰빰빰 빰빰
한 달 동안 열심히 해줘서 감사합니다. 우선 나의 순서로 띠를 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나고 나서 한마디 하실 말씀을 준비하세요. 오. 짠. 사기친 거 아닌가요?
아닌데요. 제가 꺾게 묶어준 건데요.
짠. 축하합니다. 감, 차렷! 인사는 감사합니다. 노란 띠는 이제 이 장에 들어갈 거고요. 이 장에서 우리는 초록띠로 바로 될 겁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앞에도 보시고 여러분들한테 인사하면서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이것으로 승급심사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혹시 할 말 있나요? 아니요, 한번 해보세요.
노란 띠지롱 약으로 띠.
계단이 쳤어.
시, 시, 시.
아, 다리를 더 많이 흔들어. 빨리빨리 흔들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완전 이렇게 해야지, 완전히.
진짜 우와, 우리
자, 끌게요.